유월 십구일 수요일 서밋 타임입니다. 성경 말씀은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 신약 백칠십이 쪽에 있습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성령은 누구신가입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 현장 속에 분명히 지금도 흑암은 역사하고 있습니다. 많은 세상의 것들을 통해서 내가 누구인지를 알지 못하고 그래서 우리의 오늘, 미래를 찾지 못하고 잃어버리도록 빼앗기도록 만드는 것이 바로 그 현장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원받았지만 불신자 상태 속에 있도록 자꾸만 틀린 것을 우리에게 가져다 줍니다. 그것이 바로 사단의 망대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의 나라에 살고 있지만 속지만 않으면 됩니다. 내 안에 이미 우리를 구원하시고 구별하여 성도로, 회중으로 그 연장 속에 부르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빛을 비추셨습니다. 그 빛이 나에게 있기 때문에 그 세상의 나라를 움직이는 사단의 나라에 휩싸여 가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나라의 배경을 가진 성도인 우리가 그 흑암의 권세에 대해서 싸우기만 하면 됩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 나를 구별하여 부르신 이유입니다. 그 이유를 가지고만 있어도 내 안에 비추어진 그 빛으로 망대를 세울 수가 있습니다. 그 망대는 빛을 가지고 있고 그 빛을 비추기 때문에 망대인 우리 자신이 바로 현장의 문화를 바꾸는 그리스도 이름 붙잡고 흑암과 싸우는, 그래서 그 흑암 속에 있는 현장의 빛을 밝히는 전도의 축복을 누려야 합니다. 그것이 성도인 나에게 하나님께서 맡기신 현장입니다.
이 한 사람의 제자와 교회를 세우는 것에 렘넌트 일곱 명, 히브리서 십일 장의 사람들, 베드로와 바울뿐만 아니라 로마서 십육 장 사람들이 곳곳에 망대를 세웠습니다. 바로 그 망대를 세우시고 이끄시고 역사하시는 분은 성령님이십니다. 첫 번째로 성령의 이름, 예수의 방법입니다. 성령님은 보혜사로 우리를 보호하시고 중보하시고 인도하십니다. 나를 최고의 작품인 교회로 만드시고 부르신 분이 그분이시기 때문에 보혜사 성령께서 나를 언약의 바른 신앙을 가질 수 있도록 보호하십니다. 우리에게 다른 것이 아닌 은혜를 주셔서 마음 문을 열고 하나님의 그 마음을 우리가 알 수 있도록, 그래서 하나님이 만드신 나를 찾고 나의 오늘과 미래를 찾는 그 여정 속에 있을 수 있도록 하십니다. 바로 그 시간 보혜사 성령을 보내시사 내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비밀을 누리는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영원 전부터 영원 후까지 끝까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내가 기도하는 순간, 예배하는 그때만이 아니라 그 모든 삶 속에 나와 함께 하심으로 절대 주권을 가지고 그리스도의 그 언약 붙잡은 나를 먼저 살리시며 성도인 나에게 맡기신 그 현장 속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전도를 하게 하십니다. 세 번째로 예수 이름 안에 기도입니다. 언제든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면 약속하신 대로 그 기도는 역사하게 되어집니다. 내가 하는 기도에 따라서 역사하시지만 그것보다 더 근원적인 것은 지금 내 안에 말씀의 그 흐름을 따라서 성령께서 역사하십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하나님과 최고로 소통되어지는 시간이 되어져야 되겠습니다. 결론적으로 지난주 수요 예배 말씀에 스무 가지 성경적인 전도 전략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그 속에서 다섯 가지 시스템, 흩어진 모든 것 속에서 영적 망대를 세워야 합니다.
특히 우리 교회가 기도하고 있는 흩어진 비대면 현장, 그 속에 비대면의 망대를 세워야 합니다. 또한 세우도록 우리가 기도해야 합니다. 남은 자 렘넌트가 일어나도록, 산업인 중직자들이 일어나도록, 목회자와 선교사들이 일어나도록, 내가 있는 곳 전 세계에 빛을 발하는 구별된 현장의 축복 누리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통하여서 그 나라의 일들을 이루시는 곳에 우리를 세우심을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우리의 인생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전도자의 축복 누리는 오늘의 시간 되게 하옵소서. 그리스도의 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